최고의 일 인용 소파 추천. 소파로 즐기는 여유로운 일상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웰퍼니쳐 리우 전동 리클라이너 소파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패브릭 소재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팍. 크기는 딱 일 인용이라 거실 한쪽에 놓기 완전 딱임. 버튼 하나로 등받이가 천천히 젖혀지고 발받침도 알아서 올라오는 이 매직. 유에스비 충전도 가능해서 핸드폰 충전하며 쉴 수 있음. 생활방수라 음료 흘려도 걱정 없고 관리도 쉬워서 완전 대박. 혼자만의 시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룸앤홈 몽쉘 일 인용 소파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거 디자인부터 너무 예쁨. U자형 커브 디자인이라 허리를 딱 받쳐주고 부클레 원단이라 포근함이 장난 아님. 작은 크기지만 넉넉한 착석감에 이염 걱정도 없어서 완전 만족. 거실이나 방 어디에 두어도 감성 인테리어 완성. 이동도 쉬워서 배치 변경 시에도 문제없음. 앉아보니 편안해서 자꾸 앉아있게 됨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MYME 물방울 빈백 넘버 공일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빈백, 푹신함이 남다름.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모두 좋아할 만한 편안함을 제공하는데 특히 오랜 시간 앉아있어도 부담없는 게 최고임. 색상은 세련된 네이비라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고 크기도 적당해서 아무 곳에나 놓기 좋음. 세탁도 겉커버만 벗겨서 하면 되니까 관리도 쉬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